법원 행정처를 폐지하는 대신에 사법행정위원회를 만들겠다라고 하니까 마치 정말 모든 민간인들이 들어가가지고 아무것도 법도 모르는 사람들이 사법부를 장악하려고 한다라고 이렇게 왜곡을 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아요. 사법행정위원회의 구성안을 보면 일단 법관이 4명에서 한 6명 정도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. 어떻게? 대법원장이 지명하거나 전국 법원장 회의에서 추천하거나 전국 법관 대표자 회의에서 추천하거나 이런 식이에요. 또 변호사가 한 3분 정도 들어가는데 대한변협에서 추천하거나 각 지방변호사회에서 추천한 변호사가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법학교수가 2명 정도 들어가요. 여기에 보면은 한국법학교수 회장이 추천하거나 법학전문대학원 협의회에서 추천하게 되어 있습니다. 또 비법조인이 2명 들어갑니다. 그런데 한 분은 법원 공무원 노조에서 추천하게 되어 있고 한 분은 인권 및 사회적 약자 분야에서 지식과 경험이 풍부한 1인이에요. 그렇다면 여기에서 정말 순수한 비법조인은 한 명이 될까 말까 한 상황입니다.